오늘 진안 장날인데요. 이렇게 장날마다 오시는 왕꼬막 또 새꼬막 벌교에서 우리 사장님께서 직접 가져오셔서 이렇게 팔고 있는데, 저도 사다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습니다. 여기는 순수 국산, 우리 전남 보성, 무슨 보성이죠? 보성 벌교, 벌교라고 하죠.
예, 보성, 벌교, 보성.
벌교.
벌교.
벌교 갯벌에서 잡아온 건데 싱싱하네요. 이제 이렇게 한 망에 얼마인가요?
예, 한 방에요.
예.
3kg 들어있는 거 10,000원 드려요.
3kg가 들었는데 10,000원이면 싸네. 이 3kg 이거 잡으려면은 이거 힘들어요.
힘들죠?
그 다슬기 잡기 힘들고. 근데 이렇게 푸짐합니다. 지금 한 보따리 이렇게 한 망씩, 이게 3kg 한 망에, 아이고 무겁네. 이게 쉽게 말하면 저 뭐야, 5근이나 마찬가지네. 고기로 5근 나왔어요?
5근 더 드려요.
예, 6, 5, 30이니까 3kg니까
아니, 400g.
얘는 400이지.
400이요? 옛날에는?
고긴 600이고 야채는 400.
아, 야채는 400이요? 나 또 한 수 배우네.
8근이요,
아, 8근. 예. 야, 이렇게 이게 한 망에 10,000원?
10,000원, 3kg.
10,000원이면 뭐 남아요?
남고 안 남고 많이 파니까 계속 하니까.
<laughs> 이제 그냥 다량으로 구입하셔갖고.
예, 예.
예. 야, 지금 튼실합니다. 튼실하고 그냥 싱싱한 것이 딱 보이네요. 예, 벌교 꼬막.
근데요, 이게 전체적으로 살이 꽉 찼기 때문에 너무 양이 많아요, 한 방에.
살이 꽉 쪘구만요.
예, 지금 꼬막 철이라.
꼬막 철이라서 지금 요거 저 양념간 삶아갖고 그냥 먹어도 간이 있기 때문에 막걸리 안주로 좋더라고요.
예, 예. 요거 비빔밥에 좋죠.
예, 비빔밥도 좋고 또 이거 이제 양념간장 해가지고 옛날에 어머님이 생일날만 되면 이거 계란찜하고 미역국 끓이고 또 이런 거, 돼지고기 좀 하고 이거 꼬막이 꼭 그때 왔거든요.
무침도 좋고. 그러네.
잡채하고.
겨울에 지금부터 구정 때까지가 제철이요.
예. 요것은 이제 뭔가요? 왕꼬막?
그거 왕꼬막이라고 피꼬막.
아, 피꼬막. 예, 예. 약간 피조개 비슷한데 요건 이제 왕꼬막.
피조개예요, 피조개.
피조개. 옛날 우리 포장마차에서 소주 캬, 소주 캬 해갖고 그냥 그 센 걸로 먹었는데, 예, 이렇게 벌교 꼬막 3kg 한 자루에 10,000원씩 지금 진안 전통시장 입구 우체국 앞에서 지금 팔고 계시네요.
한 방에 10,000원. 예, 어서 오세요, 어머니.
1,000원이래.
사가요, 어머님.
이제 갈 때 사던.
예, 갈 때 꼭 사고 가세요. 예, 하여튼 이게 저도 꼬막을 엄청 좋아하는데 오늘 꼬막, 예, 싱싱한 꼬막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사장님 많이 파시고요. 예.